제 어린 시절 사진을 봤었는데 원래 선천적으로 좀 이마가 넓은데 얇고 모질이. 저는 그냥 탈모여도 탈모구나.
네, 검사 결과도 이제 한번 탈모가 굉장히
현미경으로 잠깐만 제가 직접. 안녕하세요.
살 많이 빠지신 것 같아요.
8kg 정도 뺐습니다. 뭔 차원의 돼지 아님 이런 댓글이 있어서 좀.
탈모 관련한 댓글이 되게 많았어요. 선생님 보시기에 탈모이신 것 같나요?
자가 조금 깊은 것 같고 모루가 휘어서 나가지고 더 그렇게 느껴지실 거예요. 근데 걱정할 정도 아니신 것 같아요.
관리하는 게 있다면
머리 말릴 때 찬바람으로 말린다던가, 그리고 가끔 두피 마사지 혼자 해주고 조금 신경은 쓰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시작할게요. 제가 이기는 것 같은데.
이번에 제가 위에서 할까요?
네. 아, 이겼다. <laughs> 이겼다.
내가 탈모 아니야? <laughs> 이번에도 제가
2대 0입니다. 저랑 검사 같이 받으실래요?
유튜버 노잼봇 알아 이렇게
사람들이 노잼봇 보고 탈모인가? 말하는 이유가 있어. 모발이 얇은 타입이라 스타일에 따라 스카스카해 보임. 스카스카가 뭔지 아시나요? 의학적으로는 아무 근거 없음.
탈모는 아니다.
고맙습니다. 뭔가 이상한 위로를 받은 느낌이네요. 아, 예.
긴장은 안 되세요?
걱정도 좀 되죠. 탈모라고 진단을 확실하게 받으면 신경 쓸 거리가 하나 늘어나는 거니까. 제가 탈모병원을 오게 될 줄 진짜 몰랐어요. 말이 많이 빠진다. 이거 맞는 말인 것 같고요. 피디님은 제가 이마가 어떤 타입인 것 같나요?
2번?
2번 정도인 것 같나요?
네.
가운데요?
네.
알겠습니다. 탈모라고 확정이 되면 무슨 표정일지 저도 지금 좀 잘 모르겠어요. 물 좀 마실게요. 숱이 부족해서 이제 신기하다. 정수리 쪽 앞쪽보다 조금 빼곡하네요. 좋은 경험 시켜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슈.
측정을 시작합니다.
딱 들어오셨을 때 제가 느껴지는 거는 일단 앞머리 갈라짐이라고 제가 표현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마가 사이사이 좀 드러나는 부분이 많은 건 두 가지인데, 이마가 높거나 아니면 M자 탈모거나. 이마를 한번 올려볼까요? 이마 라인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네네.
일단 얼굴이 작아요. 작아서 그런지 이마가 상대적으로 굉장히 높이 있어요. 보이고 정수리가 보시면 좀 비쳐 보여요. 가마 정도는 비쳐 보일 수 있거든요. 두피가 많이 비쳐 보인다. 이거는 좀 탈모로 볼 수 있는 거고, 정수리 쪽은 이제 빈 모공들도 꽤 많이 보입니다. 현미경으로도 잠깐만 제가 직접 한번
아, 네.
반대쪽도요. 어렸을 때도 물론 M자가 좀 있으실 수 있는데 앞쪽 부위에 좀 얇아진 모발들이 많이 보여서 아무래도 이제는 좀 관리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30살 정도 되면은 최근에는 좀 관리하는 분들이 많아요.
20, 30대 남자 비율이 높아졌나요?
점점 높아져요. 젊은 분 탈모가 많아지는 게 요새 트렌드예요. 옛날보다 요새 젊은 분들이 받는 스트레스가 훨씬 큰 것 같아요. 식이생활도 서구화되면서 좋지는 않거든요, 머리카락에. 일단 초기 탈모인데 혼자 관리하는 방법이 있고 병원 관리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는데, 남성 탈모약이 있어요. 한 10% 정도에서는 부작용이 약간 있어요. 남성 탈모약이 부담스러우시다면 미녹시딜 정도로 시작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약하다 할 때 그 다음 단계를 이제 고민해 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병원에 주기적으로 와서 모낭 내주사라고 하는데 직접 두피에 머리카락 성장을 유도하는 주사 같은 게 좀 있어요. 병원에 규칙적으로 좀 오실 수 있는 분들은 이제 이것도 좀 같이 하는 편입니다.
탈모 병원을 겁내하는 남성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굉장히 잘 오신 타이밍이에요. 하다못해 치과나 뭐 내과 가는 것도 싫거든요. 저도 한번 체크만 받아봐야지 하고 오시면 돼요. 탈모가 된 지 얼마 안 됐으면 다시 돌아오기도 좋아요. 모발 이식을 하거나 이렇게 될까봐 두려워하시는 것 같은데 그냥 자기 상태만 알아도 되잖아요. 치료를 할지 말지는 본인이 어차피 결정하게 돼요. 피부가 나쁘지 않아도 피부과 가서 관리 받듯이 머리카락도 이제 약간 그런 시대가 온 것 같아요.
초기 탈모인 거니까 좋을 수가 없죠.
그래도 빨리 관리하는 거니까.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서 가볍게 일단 바르는 거로 한번 시작을 해볼까 하는데 쟤를 또 챙겨주셔서 한번 먹어보려고요. 더 까지기 전에 저는 이제 한번 약이나 타러 가볼게요.
그러니까.
<laughs> 안녕히 계세요. <laughs>